이 정도는 아빠 못해, 맞지?
자, 디모 신나게 발차기 준비! 자, 신나게 발차기
파이팅!
안녕하세요, 신컨입니다. 예, 오늘도 어, 이 앞전 영상에서 왔었던 남해항촌 가천 해안의 집, 음, 그때 그 뭐 터지고 빠지고 했던 그 기억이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찾아봤습니다. 그때 낚시할 때는 들물 상황이었고 들물만 제가 보고 갔었는데, 오늘은 또 아마 철수할 때까지 날물일 것 같습니다. 어, 한 포인트에 들날물을 다 어, 파악한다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곳을 찾아봤습니다. 일단 그때 기억으로 어, 만조 때 구 미터 정도 진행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만조에서 지금 물이 이제 초날물 상황이라서 어, 그 수심대로 먼저 진행을 해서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게 어, 대상어 얼굴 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라 오라 간다 대헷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운 좋게 한 세 번 정도 캐스팅 만에 한 마리가 와줬거든요. 아, 오늘 뭐 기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라 오라 간다.
한 마리 하고 나서 어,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도 많이 불고 너울도 많이 치면서 상황이 조금 안 좋네요. 저 뒤에 계시던 분들도 바람 피해서 다 다시 안쪽으로 자리하시고, 일단 조금 더 지켜보고 아쉽지만 한 마리로 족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생각보다 어, 바다가 바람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정말 지금 너무 빠르거든요. 그래서 일단 철수 준비를 마쳤습니다. 오늘 어, 오늘 오자마자 좀 빠르게 환수를 해가지고 마리수 한번 기대해 봤는데 일단 보고한테 졌습니다. 일단 남해항촌 어, 요즘 시즌에 많이 핫한 곳인데 막 도보로 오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오시게 되면 손맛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제발.